뭘 파! 씨. 에휴, 씨. 어, 난데! 여보세요? 어, 난데! 야! 사장 맡겨봐, 사장. 사장 말이야! 뭐? 뭐라고? 야! 야, 이 씨발! 너 좀 조용히 안 해? 에이, 진짜, 씨. 여보세요? 난데 사장 맡겨봐. 어, 뭐? 없어? 어디 갔는데? 모르긴 뭘 몰라, 이씨. 맨날 기집애 꽁무에 쫓아가지고 명색이 사장이라는 새끼야 말이야. 야, 사장 들어오면 내가 그러더라고 전에. 여기 공장에 있는 이 빌어먹을 내 이 고철 덩어리들 내일하고 내가 내일은 당장 내가 박살낼 테니까 이거 그때 가서 딱지치기라든지 엿을 바꿔 처먹든지 알아서 해라고. 야, 이 새끼야, 여기 공장에 무슨 기계가 돌아가야 일을 하든지 말든지 될 거냐? 이런 씨발. 야, 나중나중한 게 언제적 얘기인데 지금. 막말로 얘기해서 니들 다 손가락이라도 하나 나가면 책임질 거야? 뭐? 뭐라고? 야, 인마! 야! 야, 임마! 이씨, 끊었어? 이런, 이씨! 아우! 내 진짜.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, 이거! 아이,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진짜, 이씨!